언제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거리느냐, 언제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거리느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이십 대 중반쯤에 한 교회에 교육전도사를 뽑는다고 해서 면접을 보러 갔었습니다. 어, 송추 쪽에 있는 교회였던 것으로 기억이 되는데, 보통 이제 교육전도사나 또 부목사님 면접을 볼 때에 까다롭게 보는 교회들 참 많거든요. 어, 교역자를 교회 안에 이제 들이는 데 있어서 잘 사람을 뽑아야 되기 때문에 담임 목사님 그리고 장로님, 때로는 이제 다른 부목사님 한 분도 면접관에 이제 포함이 되어서 심층적인 면도를, 예, 면접을 진행하긴 합니다. 뭐 가치관, 또 신앙관, 또 영적인 어떤 깊이들을 묻는 질문들, 여러 가지 질문을 통해서 그 사람에 대해서 어, 자세하게 알고 싶은 어, 그런 질문들을 하게 되는 것이지요. 근데 송추 쪽에 있는 교회에 한번 면접을 보러 갔는데 몇 가지 묻지 않더니 바로 사역을 시작하라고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어, 저는 깜짝 놀라서 사람을 뽑는 데 있어서 어떻게 이렇게 쉽게 결정을 내리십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 목사님이 대답하기를 인생은 선택의 연속입니다. 그럴 때마다 망설이면 안 되겠지요? 라고 대답을 하셨습니다. 이십, 한 삼, 사 년 전의 일인데도 불구하고 그 사건이 아직도 기억에 남는 이유는 저는 그 당시에 굉장히 우유부단했고 어떤 선택의 상황에 있어서 결정을 늘 하지 못하여 망설였던 그런 성격의 소유자였기 때문에 그분의 빠른 결단이 마음에 강하게 자리 잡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삶의 작은 부분부터 큰 부분에 이르기까지 선택의 순간에 놓이면 굉장히 당황해했습니다. 심지어는 뭐 식당의 메뉴판을 고르는, 고르는 것도 결정하지 못하고 옷을 사는 문제에서도 누가 골라줘야 옷을 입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삶의 그러한 작은 부분에도 내 의지를 갖고 결단하기 힘든 사람인데 인생의 중요한 문제에 부딪힐 때에 그 문제를 내 판단을 가지고 결정하기 매우 어려웠던 사람이었던 것이지요. 고등학교를 어디로 가야 되는지, 문과냐 이과냐 선택하는 부분들도 그렇고, 대학의 과는 어느 과를 좀 선택해야 되는 것이고, 나는 미래에 어떤 직업을 가져야 하는지, 여러 가지 인생의 중요한 그런 선택들, 한번 선택하면 돌이킬 수 없는 그러한 상황에 놓일 때마다 굉장히 큰 갈등과 고민에 휩싸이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늘 우유부단했던 성격을 탓하며 내 자신을 원망했던 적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이 모든 선택에 있어서 결단을 쉽게 내리지 못했던 이유는 성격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지식이 부족했기 때문입니다. 내 자신에 대한 지식이 부족하니 나에게 맞는 그런 적성에 맞는 꿈과 비전이 무엇인지를 찾지 못했던 겁니다. 내 자신에 대해서 이해가 부족하니까 나에게 맞는 배우자가 누구이고 나는 어떤 인생의 길을 걸어가야 되는지, 그리고 나는 어떤 직업을 선택해야 되는지 분명한 결단력이 없었던 것이지요. 세상에 대한 지식도 부족했습니다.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올바른 삶인지, 많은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법대로 사는 것이 맞는 것인지 세상에 대한 정보와 지식이 없기 때문에 인생의 중요한 선택의 순간에 판단이 늦어졌던 것입니다. 목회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면서 결정이 빨라졌습니다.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성경을 배우고 익히면서 이 성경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발견한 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 보니 내 모든 삶을 하나님의 뜻에 맞추면 되는 거였어요. A냐 B냐 선택의 기로에 놓일 때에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를 보면 선택이 빨라졌다는 것입니다. 영적인 순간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냐 세상이냐 선택의 기로에서 하나님을 선택하는 것은 무엇보다 우선시 돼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속에는 모든 삶의 지표가 다 담겨 있어요. 부모님을 어떻게 공경해야 되는지, 자녀를 어떻게 양육해야 되는지, 사람과의 관계는 어떻게 맺어야 좋은지, 인생의 길을 걸어가면서 어떤 길로 가야 하고 인생의 어떤 가치관을 성립해야 좋은지 모든 정보와 모든 지식이 성경 안에 다 담겨 있어요. 그래서 성경을 알고 보니까 선택이 빨라지는 거예요. 성격의 문제가 아닌 지식이 부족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보니 이제는 어디로 가야 하고 자녀를 어떻게 양육하고 어떤 엄마와 어떤 아빠의 상으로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지식이 쌓이다 보니까 선택이 어렵지 않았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속의 백성들을 보면 무엇을 선택해야 되는지 굉장히 머뭇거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엘리야가 바알 선지자들과 대결하는 데 있어서 백성들에게 물었습니다. 하나님이냐 바알이냐 선택하라는 것이지요. 그때 백성들은 머뭇거리는 겁니다. 한마디도 대답하지 못하고 서 있었던 모습이 본문에 나옵니다. 자, 이 본문의 배경을 한번 전체적으로 살펴보면 이러한 내용입니다. 이스라엘에는 여러 왕들이 거쳐갔어요. 이스라엘 역사 중에서 가장 위대하고 또 선왕으로 꼽히는 자들은 다윗 아니면 솔로몬이었거든요. 그런데 악한 왕의 대명사는 아합 왕이었어요. 아합. 그래서 모든 어, 이스라엘의 왕들이 악한 길로 걸어가면 아, 그 왕이 아합의 길로 걸어갔다라고 성경이 표현할 정도로 아합이라는 왕은 모든 악함의 대명사였어요. 지금 엘리야가 활동하고 있는 이 순간이 바로 이스라엘 나라의 왕이 아합이었습니다.
아합이 이 나라의 왕으로 있을 때에 모든 백성들이 우상을 섬기기 시작했어요. 이유는 무엇 때문이냐면 아합 왕이 결혼을 했는데 그 왕비가 이방 나라에서 왔던 왕비였어요. 이방 여인이 왕비로 오면서 그 나라에서 섬기고 있던 우상을 가지고 들어왔던 것입니다. 그 우상이 바알 우상이었고 아세라 우상이었어요. 왕비가 그 우상을 섬기니 온 백성이 그 바알과 아세라를 자기 하나님인 양 섬기기 시작합니다. 우상에 빠진 백성들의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그 땅에 비를 삼 년 육 개월 동안 오지 않게 하셨어요. 비가 내리지 않자 모든 물의 근원이 말라버리니 가뭄이 들고 흉년이 찾아왔습니다. 식물이 열매를 맺지 못하고 모든 가축이 말라 죽게 생겼고 사람마저도 양식을 구하지 못해 굶어 죽는 일들이 생기기 시작했던 것이지요. 아합 왕이 이 나라에 비가 오지 않는 이유가 엘리야 선지자 때문임을 알고 엘리야 선지자를 죽이기 위해서 쫓아다닙니다. 또 아합 왕의 부인이었던 이세벨 이 왕비는 하나님을 섬기는 모든 선지자를 찾아서 다 죽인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는 선지자는 엘리야 한 사람뿐이었고 바알을 섬기는 선지자는 사백오십 명, 아세라를 섬기는 선지자는 사백 명이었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니 엘리야 선지자가 아합 왕에게 한 가지 제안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갈멜산에 모여서 바알을 섬기는 선지자와 하나님을 섬기는 내가 한번 기도의 대결을 해보자. 제단에 제물을 올려놓고 각자의 신에게 기도해서 하늘에서 불을 내려주는 그 신이 진짜 하나님임을 대결해보자. 그러한 대결 때문에 지금 갈멜산에 모여서 대결을 벌이는 직전이었습니다. 그때 엘리야 선지자가 대결하기 전에 백성들에게 선택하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냐 바알이냐. 너희가 섬기는 신이 바알이 하나님이면 바알을 쫓고 하나님이 진짜 너희 하나님이면 하나님을 섬겨라, 하나님을 선택하라 라고 명령할 때에 어떤 백성도 대답하지 못했어요. 하늘에서 불이 내려지는 것을 보기 전에도 이 선택은 그렇게 어려운 선택이 아니거든요. 우리가 보아도 이 선택은 너무나 쉬운 선택입니다. 바알은 우상이었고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당시의 백성들은 이 선택이 너무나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머뭇머뭇거렸고 엘리야 선지자의 제안에 어떤 누구도 하나님을 선택하지 못했습니다. 이들이 머뭇거렸던 이유는 두 가지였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없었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오랜 역사 동안의 우상을 섬겼기 때문에 하나님의 누구인지를 경험해 본 적이 없는 것입니다. 삶에 많은 은혜와 복이 부어져도 이것이 바알이 준 것인지 하나님이 준 것인지를 알지 못하는 거예요. 내 삶에 평안하고 웃음이 가득하고 기쁨이 넘침에도 불구하고 이 모든 은혜가 하나님께 왔다는 것을 알지 못하는 거예요. 기도에도 응답이 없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니 하나님이 과연 살아계신 분일까?
하나님에 대한 존재 자체도 의심하는 상황이었습니다. 하나님을 경험해 본 적이 없는 사람, 하나님에 대해서 어떤 누구도 가르쳐 준 적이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없는 백성들이 하나님을 선택하기란 너무 어려웠습니다. 또 한 가지는 많은 사람들이 바알을 쫓고 있었어요. 하나님을 섬기는 선지자는 엘리야 한 사람뿐이었고 적어도 팔백오십 명의 선지자가 바알 아니면 아세라 우상을 섬기는 선지자들이었어요. 다수가 그렇게 쫓아가니 그 길이 맞는 것처럼 생각하는 거예요. 다수가 따른다고 해서 그곳에 진리가 있는 것은 아니거든요. 영적인 진리는 다수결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 것이 아니거든요. 악한 영들의 공격에 의해서 거짓된 길이 옳은 길인 양 우리를 유혹해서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그 길로 걷게 하는 것이 사단의 전술 전략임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많이 사람들이 모이면 그곳에 진리가 있는 것처럼 착각합니다. 그러니 바알을 쫓는 선지자가 월등히 많다 보니 백성들은 바알이 정말 살아있는 하나님이 아닐까 마음속에 그런 생각이 찾아왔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고 다수가 바알을 쫓으니 엘리야 선지자가 이 선택의 순간에 하나님이냐 바알이냐 물을 때에 한 명도 대답하기 어려웠습니다. 엘리야는 확신이 있었어요. 하나님을 섬기는 선지자가 자기 혼자뿐이어도 일 대 사백오십 명의 대결이라 할지라도 두렵지 않았어요. 본인은 하나님을 경험했거든요. 가뭄이 들어 모든 사람이 굶어 죽을 때에 하나님은 엘리야를 먹이기 위해서 미물인 까마귀의 입을 통해서 음식을 날라주셨거든요. 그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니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알았습니다. 사르밧 과부를 통해서 음식을 공급해 주셨고 가뭄이 멈출 때까지 이 사르밧 과부의 가정에 음식과 기름이 끊이지 않게 부어지는 역사를 엘리야는 보았거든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았고 경험했던 엘리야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충만하니 이 선택의 순간에 당연히 하나님을 선택해야 되는 것이 옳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누군가 우리에게 하나님이냐 세상이냐 수많은 우상을 들이대면서 우리를 유혹할 때에 우리 안에도 엘리야처럼 하나님을 경험한 그 체험들이 있다면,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지식을 갖고 있다면 우리는 머뭇거리지 않아요. 바알은 오늘날의 우리 삶에 다른 모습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돈이 바알일 수도 있어요. 명예가 바알일 수도 있고 출세하고 싶은 욕망, 성공하고 싶은 그 욕심이 우리에게는 바알과 같은 우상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냐 돈이냐, 하나님이냐 아니면 성공이냐, 하나님이냐 친구냐, 하나님이냐 아니면 세상이냐, 이 물음이 끊임없이 우리 안에 찾아오지 않습니까? 주일날 아침에 일어나서 하나님이냐 아니면 따뜻한 잠자리냐, 하나님이냐 가족이냐, 여러 유혹들이 우리 안에 끊임없이 다가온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선택의 기로에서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는 사람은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충만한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어떤 유혹, 어떤 선택의 순간에도 하나님을 선택하는 것이 당연하다는 이 믿음의 고백이 있는 사람들은 헷갈리지 않는 겁니다. 혼란스럽지 않는 것이지요. 우리 안에 신앙생활 하면서 머뭇거리는 모습이 있다면 하나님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경험해야 되는 거예요. 엘리야 선지자는 머뭇거리는 백성들 앞에 이제 바알 선지자와 대결을 벌입니다. 먼저 바알 선지자들이 자기들의 제단 위에 송아지 한 마리 올려놓고 자기의 신 바알에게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아침부터 낮까지 바알을 불러댔지만 하늘은 미동도 있지 않았습니다. 엘리야가 그 선지자들을 조롱하기 시작했습니다. 큰 소리로 불러보거라. 너희 신이 잠을 자고 있는 건 아닌지, 아니면 외출했는지, 아니면 묵상하고 있는지 모르니 그를 깨워야 할 것이 아니냐. 큰 소리로 너희 신을 불러보거라 라고 조롱하기 시작합니다. 바알 선지자들은 큰 소리로 부르고 심지어는 칼과 창으로 자기의 몸을 해하면서 자기의 신을 자극하려고 했습니다. 여섯 시간 동안 아무리 부르고 외치고 해도 하늘에는, 하늘은 어떤 미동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엘리야 차례가 되었습니다. 엘리야 선지자가 하나님을 위한 제단을 쌓았습니다. 제단을 쌓았다는 것은 지금까지 이 나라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제단마저 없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제단을 쌓고 그 위에 송아지를 올려놓고 그 위에 물을 붓기 시작합니다. 물을 한 번, 두 번, 세 번을 부었어요. 제물에, 제물도 물에 푹 젖었고 제단도 물에 젖었고 그 제단 주변에 파놓았던 도랑에도 물이 가득 찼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엘리야가 기도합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이신 것과 내가 주의 종인 것과 내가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을 오늘 알게 하옵소서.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옵소서, 응답하옵소서. 이 백성에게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그들의 마음을 되돌이키심을 알게 하옵소서. 딱 이 한 번의 기도로 인해서 하늘에서 불이 내려지고 젖었던 제물이 불타오르고 그리고 도랑 사이의 모든 돌과 흙과 물까지도 그 불이 핥아버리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백성들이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여호와가 진정 우리의 하나님이시로다라고 고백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무엇인가 눈에 증거가 보여야만 여호와 하나님을 우리의 하나님으로 섬기는 백성들의 안타까운 모습이 보여지게 되는 것이지요. 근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지금 이 나라에 필요한 것은 하늘에서 불이 내려지는 것이 아니라 비가 내려지는 것이었어요. 지금 삼 년 육 개월 동안 가뭄이 들어서 모든 식물과 동물이 말라 죽어가고 있는 상황 속에서 엘리야가 대결을 벌인다면은 각자의 신에게 기도해서 하늘에서 비가 내리게 하는 그 신이 진짜 하나님으로 하자, 이렇게 대결을 벌이면 좋을 텐데 비를 내리게 하는 대결보다도 불이 내려지게 하는 대결을 벌였다는 겁니다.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겠습니까? 불은 모든 것을 태우는 기능이 있습니다. 엘리야가 하늘에서 불을 내리게 했던 것은 하나님의 불로 말미암아 이 땅의 모든 죄악을 태우고자 하는 상징적인 의미가 담겨 있는 거예요. 지금 이 땅에 필요한 것은 비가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 정말 물이 필요한 곳이지만 그것보다 저 더 중요한 것은 죄를 태우는 일이 무엇보다 중요한 거였어요. 필요한 것을 얻기 위해서 불필요한 것을 제거하지 아니하면 어떠한 하나님께 기도해도 응답이 없다는 겁니다. 엘리야는 이 땅에 필요한 것은 물이 아니라 불이 내려져서 모든 백성의 마음에 있는 죄악들을 태우는 것, 그것이 무엇보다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불을 내리는 시험을 통하여 이 땅에 드리워졌던 모든 우상을 섬기는 마음들을 태워버립니다. 엘리야가 기도하고 하늘에서 불이 내려지자 백성들은 하나님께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바알을 섬겼던 사백오십 명의 선지자를 그 자리에 잡아 죽이고 말았습니다. 이 땅의 모든 죄악의 씨를 끊어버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지요. 그 다음에 오늘 십팔 장 마지막 부분에 엘리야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어요. 하나님, 이 땅에 비를 내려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니 이제 그 땅에 비가 내려지기 시작합니다. 물이 없어서 고통을 당했던 것이 아니라 우상을 섬겨서 고통을 당했던 거였어요. 해결받지 못한 죄 때문에 그 죄가 그들을 고통으로 몰아갔던 것입니다. 죄를 해결하지 않고는 이 땅에 비가 내려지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해결하지 않고는 내가 하나님께 원하는 것을 아무리 부르짖고 외친다 할지라도 응답이 없는 것입니다. 먼저 해결할 부분은 죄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는 어떤 기도에도 응답하지 않는 하나님의 모습을 본문에서 보여줍니다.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불필요한 것을 제거해야 됩니다. 내 삶에, 내 신앙생활에 필요한 것을 하나님께 얻고 싶다면 하나님과의 관계에 불필요한 모든 것을 제거하는 것이 우선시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와 아이성과의 전투를 벌였을 때 패배했어요. 아이성과의 전투, 그 작은 성과의 전투에서 패배했던 이유는 아간이라고 하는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범죄했기 때문이거든요. 그 아간의 죄를 해결하지 않고는 아이성과의 전투에서 승리를 하나님께서 안겨주지 않았습니다. 그 죄를 제거하니 그 전쟁에서 승리했습니다. 신앙생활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기 위해서는 먼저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은혜의 비, 그것도 필요하지만 우리의 죄를 태우는 성령의 불이 우리 안에 먼저 필요한 거예요. 우리가 예수 믿기로 했다면은 하나님께서 내 죄를 해결받기 위해, 하나님께 내 죄를 해결받기 위해 간구하고 기도하는 것이 매 예배 때마다 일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필요한 것, 은혜의 비가 아니라 죄를 태우는 성령의 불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 그 어떤 마음의 소원을 이루는 것보다 중요합니다. 우리의 필요한 것을 공급하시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거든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가로막고 있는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 중요합니다. 엘리야의 기도로 인해서 하늘에서 불이 내려졌습니다. 불이 내려졌는데 성경에 보면은 물도 태우고 돌도 태웠다고 이야기합니다. 자, 불이 돌과 물을 태운다. 이것은 자연의 이치를 좀 거스르는 모습이지 않겠습니까? 이건 무엇을 의미하냐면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그 불은 태우지 못할 것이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성령의 불은 태우지 못할 죄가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의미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용서하지 못할 죄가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어떤 죄를 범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모든 죄를 용서하시는 분이셔요. 내가 볼 때에도 저 죄는 용서받을 수 없어라고 생각하는 그 죄마저도 하나님은 용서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아들 예수님을 십자가 위에 죽게 하셨어요. 가장 사랑하는 아들 예수님을 십자가 위에 죽게 하셨는데 그만큼 우리를 더욱더 사랑하신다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죄, 그 죄가 아무리 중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죄를 용서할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 죄를 용서할 수 있을 만큼 크고 놀라운 사랑을 우리에게 부어주고 싶어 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을 부인했던 베드로, 나는 예수님을 모릅니다. 자기의 목숨을 지키기 위해서 부인했던 베드로도 용서하시고 그를 하나님의 도구로 삼으셨습니다. 예수 믿는 자를 핍박하고 박해했던 바울마저도 하나님은 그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하나님의 도구로 삼아주셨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지금까지 어떤 죄를 범했다 할지라도 그 모든 죄는 하나님께 용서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진심으로 회개한다면 하나님은 그 모든 죄를 기억조차 하지 않는 거예요. 모든 죄를 하나님께서 말끔히 지워버리는 그 은혜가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요즘 흥행하고 있는 신과 함께 영화 있지 않습니까? 원이 재밌다고 하는 분도 계시고 투가 더 재밌다고 하는 분도 계셔요. 그 신과 함께 일 탄을 보면은 그 차사가 나오고 그리고 또 뭐 저승에도 검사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검사가 나와요. 근데 그 모습이 이 신과 함께라는 영화 자체가 기독교적인 틀을 갖고 있는 영화는 아닙니다. 한번 내용 중에서 어떤 내용이 있냐면 어, 그 죽은 자가 올라왔잖아요. 차사는 이 죽은 자를, 죽은 자의 어떤 죄를 변호해 주는 사람이었고, 검사는 이 죽은 자의 어떤 죄들을 기록되어 있는 책을 이 염라대왕 앞에서 막 읽는 모습들이 나오잖아요. 이 자체가 기독교적인 내용은 아니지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그 내용에서는 이 사람이 지금까지 살아왔던 모든 죄가 기록되어 있는 모습이 일 탄에 나오잖아요. 이것은 성경적이지 않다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가 회개하면 모든 죄를 다 지워버리는 분이셔요. 우리 죄가 기록되어 있는 책 자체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우리가 지었던 모든 죄에 대한 기억을 다 지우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신 거예요. 우리가 어떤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회개하면 하나님은 용서하시고 모든 죄를 기억지 아니하시는 그런 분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죄를 지었다고 해서 교회 나오기를 꺼려합니다. 아, 내가 죄가 많아서 교회 나가기 힘들어요. 그래서 더 하나님께 나와야 되는 것이거든요. 그 죄를 어디에 가서 해결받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나와야 해결받는데도 불구하고 죄가 많아서 교회를 떠나는 분들도 보았습니다. 교회는 죄인들이 모이는 곳이에요. 그래서 때가 많은 분들이 모이는 곳입니다. 때를 미는 곳이 교회이기 때문에 이곳에서 부족한 사람도 많고 갈등을 일으키고 상처 주는 사람도 교회 안에 있는 거예요. 그들이 이곳에 있어야만 그 문제를 해결받기 때문에, 이 죄는 하나님으로부터만 용서받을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 교회는 그런 자들로 가득해 있는 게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태우지 못할 죄가 없습니다. 용서하지 못할 죄가 하나님께 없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버리지 말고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와야 함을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교훈 삼게 됩니다.
엘리야의 기도로 말미암아 하늘에서 불이 내려졌고 백성들의 마음이 하나님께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읽지 않았지만 이 후반부에 가면 엘리야가 또 기도하여서 이 땅에 비가 내리도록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자, 한 사람의 기도로 말미암아 이 땅에 우상이 물러가고 백성의 마음이 하나님께 돌아왔습니다. 한 사람의 기도로 말미암아 이 땅에 내리지 않았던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엘리야 정도 되니까 이러한 기도의 능력이 있겠지라고 우리는 생각하겠지만, 그러나 야고보서 성경에 보면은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성정이 같다는 것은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똑같은 사람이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응답받았다면 우리도 우리도 기도하면 응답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엘리야처럼 기도하면 우리도 응답받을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엘리야의 기도의 응답을 통해서 교훈 삼는 것 하나는 우리의 기도의 힘을 과소평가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도 하나님께 기도하면 응답해 주신다는 겁니다. 우리의 기도에도 능력이 있는 거예요. 엘리야의 기도에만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하는 모든 기도는 하나님이 귀를 기울이시고 응답해 주시는 분이신 거예요. 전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드리는 모든 기도는 응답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응답이 내가 원하는 대로 응답하지 않을 수 있지만 내게 좋은 곳으로 응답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신 거예요. 나는 A를 원했지만 하나님이 B를 주셨습니다. 이것도 응답인 거예요. 어떤 분들은 하나님께서 기도해도 하나님 보실 때에 옳지 않은 것은 응답해 주지 않는다고 말씀을 하셔요. 그 말도 물론 맞지만 다르게 표현하면은 하나님께서 내게, 내가 원하는 대로 응답하는 분이 아니라 내게 좋은 곳으로 응답하시는 분이신 거예요. 그래서 모든 기도는 다 응답하신다는 것입니다. 돈이 필요해서 기도했어요. 돈을 주실 수도 있어요. 그러나 돈이 아니어도 만족하는 마음을 우리에게 주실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 만족하는 마음은 돈을 얻는 것보다도 더 귀한 것을 얻은 것 아니겠습니까? 정말 내 삶에 부족한 것이 너무 많아서 풍족하게 살고 싶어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응답해 주셨어요. 그러면 내 삶이 부족해도 늘 마음에 감사가 넘치면 그 삶은 행복한 것 아니겠어요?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기도의 힘을, 힘을 과소평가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의 기도에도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엘리야의 기도에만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기도에도 능력이 있다는 것을 믿고 문제에 부딪힐 때마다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의 응답을 경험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무엇인가 선택의 기로에서 머뭇거리는 거예요. 어느 것이 맞는지 선택의 기로에서 늘 머뭇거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이냐 바알이냐 이 선택의 기로에서 고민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냐 아니면은 다른 어떤 세상에 속해 있는 것이냐, 이 사이에서 고민하지 마시고 하나님은 우리의 여호와 하나님이시고 살아계신 분이시고 우리가 기도하면 응답하시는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우리가 유혹 앞에서 늘 하나님을 포기하기보다 하나님만을 선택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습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엘리야는 기도응답을 통해서 많은 사람의 이 백성들의 마음을 하나님께 돌아오게 했습니다. 우리의 삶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내 삶을 통해서 보여줘야 합니다. 기도했더니 응답받았습니다. 이 간증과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 살아계심을 이웃들에게 보여주고 가족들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고민하지 않도록 내가 삶으로 고백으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명할 수 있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언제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거리느냐? 엘리야의 질문 앞에 우리는 더 이상 머뭇거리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선택합니다 라고 대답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